안녕하세요. 송파삼성탑정형외과 원장 이원영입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는 원인은 주로 과도한 컴퓨터나 스마트폰의 사용, 교통사고나 외상을 당했을 경우, 장시간 앉아서 목과 머리를 앞으로 내미는 습관이 지속되는 경우, 혹은 높은 베개 사용으로 목에 무리가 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목과 어깨에 결림이 느껴지고 뒤통수 쪽의 통증, 뒷목 뻐근함을 느끼며 어깨 근육 뭉침 등과 같은 다양한 증상을 느낄 수 있기에 일상생활의 질을 떨어지게 만듭니다. 정상적인 경추는 앞으로 불룩한 C자 커브, 즉 경추의 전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모형도 약간 일자목 상태긴 한데 머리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경추가 빳빳하게 서 있는 일자 상태를 이루게 됩니다. 거북목의 경우는 일자목 상태가 더 진행하는 경우, 심한 경우는 역으로 C자 커브를 이루는 경우도 있고, 머리가 조금 더 앞으로 무너지고 어깨가 앞으로 말리면서 흡사 거북이가 고개를 앞으로 빼고 있는 것 같은 자세와 흡사하다고 해서 거북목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목과 어깨 근육이 항상 뭉쳐 있으며 시간이 지나면서 목과 어깨 주변 조직의 압박이 심해지고 더욱 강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잦은 두통과 팔 저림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경추가 정상 곡선을 잃고 부담과 충격을 완화하는 기능까지 떨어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목 디스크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도수치료란 숙련된 치료사의 손과 교정도구를 사용해 근육, 관절, 신경의 불편감과 통증, 불균형 상태를 정상으로 회복하는 치료입니다. 올바르지 못한 자세로 생활하는 현대인들의 자세를 교정하고 통증의 경감 효과가 장기간 유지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도수 교정 운동치료의 목적입니다. 평소에 베개를 사용할 때도 거북목이라면 표준 베개보다 조금 높은 베개를 사용하는 것이 좋고, 일자목이 있는 분들은 표준적인 높이보다는 오히려 조금 낮은 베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 스마트폰, 컴퓨터를 사용할 때 눈높이보다 조금 높게 사용하는 것이 좋고, 높은 베개를 피하고 수평으로 눕는 것이 좋습니다. 엎드려서 무언가를 하는 행동도 목 건강에 좋지 않고 목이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스트레칭, 휴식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